사진을 찍는 게 됩니다. 오늘 편하게 사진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다 같이, 자, 어떻게 서로 얼굴도 좀 봐주고, 어, 아, 이뻐요.
네. 어, 괜찮아요.
야, 이뻐요.
어, 괜찮아요.
어, 이뻐요.
어, 머리 조금 다듬어야겠다.
아. <laughs> 자, 일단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사진 한번 찍고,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우리 여기 중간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.
네.
하트. 자, 왼쪽 볼까요? 하트. 오른쪽 볼까요? 하트.
고양이 귀라고 아세요?
<laughs> 몰라요.
고양이 귀.
아, 일단, 일단 이 층, 이 층에, 이 층에.
네, 이 층에도 한
하트. 근데 고양이 얘기 어떻게 하는 건가요?
이렇게 이렇게.
일단 우리, 우리 소파에 앉아서 다 같이 사진 한번 선생님들 찍으시겠어요?
싫어요?
아, 예, <laughs> 이쪽으로 오세요. 네, 고양이 귀 하겠습니다.
고양이 귀 잘하시잖아요.
이쪽으로 오세요. 네, 우리 다 같이 소파에서 음, 편하게 앉으세요. <laughs> 고양이 귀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이렇게 귀 만들자.
네, 이 귀 만들게요. 음, 좋아요.
맞나?
아, 재밌게 보셨어요?
아, 감사합니다.
다행이네요. 네. 자, 우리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뻐요.
괜찮아요.
어, 이뻐요.
어, 머리 조금 다듬어야겠다.
아. <laughs> 자, 일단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사진 한번 찍고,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우리 여기 중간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.
네.
하트. 자, 왼쪽 볼까요? 하트. 오른쪽 볼까요? 하트.
고양이 귀라고 아세요?
<laughs> 몰라요.
고양이 귀.
아, 일단, 일단 이 층, 이 층에, 이 층에.
네, 이 층에도 한
하트. 근데 고양이 얘기 어떻게 하는 건가요?
이렇게 이렇게.
일단 우리, 우리 소파에 앉아서 다 같이 사진 한번 선생님들 찍으시겠어요?
싫어요?
아, 예, <laughs> 이쪽으로 오세요. 네, 고양이 얘기 하겠습니다.
고양이 귀 잘하시잖아요.
이쪽으로 오세요. 네, 우리 다 같이 소파에서 음, 편하게 앉으세요. <laughs> 고양이 얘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이렇게 귀 만들자.
네, 이 귀 만들게요. 음, 좋아요.
맞나?
아, 재밌게 보셨어요?
아, 감사합니다.
다행이네요. 네. 자, 우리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When you old that I an old that girl, where the moon was really my best friend girl.